안녕하세요. 이명희 플라워입니다. 오늘은 목부작들을 주로 올려드릴게요. 어제 비 오고 눈 오고 그래서 기온이 많이 내려갔죠. 건강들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우선 파메리부터 시작할까요? 파메리가 꽃대 있는 애들이 좀 들어왔어요. 그래서 파메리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제 이렇게 꽃대가 한 대에서 이렇게 주렁주렁주렁 이렇게 매달리는 그런 화형을 가진 파메리입니다. 이거는 핑크꽃이 필 것 같고요. 요 파메리는 동일로 보내드릴게요. 이거는 65,000원입니다. 아주 뿌리가 너무 잘 발달되어 있고, 이게 붙이기는 옆쪽에서 붙였는데 이 옆으로 측면으로 이렇게 돌아와서 이렇게 꽃대를 피우고 있네요. 파메리고요. 65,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에랑기스 비로바인데요. 이게 한 농장에 갔더니 여기 농장 거는 좀 비교적 잎이 좀 비로바 치고는 깔끔하고, 그 다음에 기온이 좀 서늘해지고 추워지면서 아이들의 입장이 좋아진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비로바 꽃대 두 대 있고요. 이거는 동일로 보내드릴게요. 이 비로바들은 이게 난중에서는 뿌리가 이렇게 웨이브를 가지고 뿌리 자체로도 굉장히 아름다운 애들이 좀 있어요. 비로바도 좀 그런 것 같고 몇 가지 이렇게 뿌리가 아름다운 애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에랑기스 비로바는 아유 측면으로도 이렇게 얘들은 수염을 하나씩 이렇게 달고 나오는데 그 수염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게 피치색으로 올라오고 얘가 향이라도 있었으면 진짜 좋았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에랑기스 비로바 40,000원이고요. 그 다음 젠킨씨, 제가 그동안 쭉 소개시켜드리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요거는 국내에서 육묘해서 이렇게 이거는 해고에 붙여놓은 거거든요. 해고에 아래 위로 붙여놓으셨네요. 그래서 입장이 아주 작고 얘는 젠킨씨 치고 참 귀여운 것 같아요. 이것도 이제 수량은 농장에도 많지는 않네요. 좀 작업을 해서 붙여 놓으셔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요 젠킨씨는 동일로 발송할 거고요. 55,000원입니다. 그 다음 이 젠킨씨, 엉펑 이런 아이들이 전부 같은 비슷한 꽃을 피우는, 노란 꽃을 피우는 아이들이잖아요. 근데 그 중에 제일 큰 언니 어그리카텀입니다. 이 어그리카텀을 해구에 이렇게 붙여놨는데 또 수형이 참 볼만한 것 같아요. 어그리카텀이고요. 아주 오동통한 벌브가 매력적입니다. 어그리카텀이고요. 요거는 45,000원입니다. 그 다음 석곡 교배종이 꽃이 핀 아이가 있어서 하나 들고 들어왔어요. 이런 진한 꽃을 피우고 메모에는 청적과 스노우 교배종이라고 써있네요. 청적과 스노우 교배종. 요거는 한 개 들어있습니다. 요건 35,000원이고요. 홍단이나 뭐 이런 거랑 비슷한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새 벌브의 꽃대들이 또 이렇게 지금 물려 있고요. 이렇게 물려 있습니다. 이건 새로 나온 신화인 것 같고요. 이거는 35,000원입니다. 이것도 한 개 들어 있고요. 그 다음, 여러 가지 이름으로 저한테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게 호접 원종입니다. 호접 원종이고, 뭐 농장에서는 이케녹스라고 저한테 이름을 주시고, 이케턴스라고도 주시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이런 흰색이고요. 아주 화이트고 아주 귀엽죠. 이 호접 원종 이퀴녹스의 그 특징은 잎이 유목에 붙으면 이렇게 납작하고 은빛이 좀 나는 펄감이 있는 그런 아이네요. 요거는 동일로 보내드릴 거고요. 35,000원입니다. 이퀴녹스 35,000원입니다. 그 다음은요, 파메리가 들어와 있어요. 근데 현재 꽃은 없는데 이제 파메리들이 꽃대를 물기 시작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요 파메리는 55,000원입니다. 현재 꽃대가 보이진 않는데 곧 곧 피지 않을까 싶어요. 파메리 55,000원입니다. 꽃대는 없는 아이예요. 요거는 꽃대는 현재 보이진 않습니다. 55,000원이에요. 열었습니다. 55,000원이야. 그 다음 덴시플로럼. 덴시플로럼을 무슨 이유에선지 덴시는 잘 부작을 안 해 놓으시는데 덴시가 하나 보여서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덴시플로럼이고요. 벌브가 확실히 입장하고 차이가 나죠. 그래서 파메리랑 덴시플로럼이고요. 이 덴시플로럼은 60,000원입니다. 이것도 현재는 꽃대가 없습니다. 덴시플로럼. 그 다음 세미테라티 플로라가 꽃대가 맺혀 있어서 이것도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아주 귀엽죠, 현재도. 세미테라티 플로라가 이렇게 목부작용으로 되어 있고요. 요거는 꽃대 물린 애는 35,000원씩 <clears throat> 두 개가 들어있네요. 세미테라티 플로라. 요거는 주문 주시는 대로 랜덤으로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35,000원입니다. 이렇게 두 개. 얘는 두 촉을 붙여 놓으신 건지 지금 꽃대는 이렇게 보입니다. 그 다음은 무늬풍란이 예뻐서 제가 하나 가지고 들어왔어요. 열었습니다. 무늬풍란이고요. 이렇게 지금 양쪽으로 네 촉, 잎사귀가 네 촉이 있네요. 무늬풍란이고요. 무늬가 아주 잘 발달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노랑이 너무 많아도, 노랑기가 많아도 잎이 소멸되는데 얘는 이렇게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어요. 무늬 풍란이고요. 사이즈는 11, 2cm 될 것 같네요. 가로가. 이렇게 무늬 풍란입니다. 요거는 동일로 발송해 드릴 거고요. 요거는 40만원입니다. 무늬 풍란. 그 다음 벨라트리움이 있어서 하나 가지고 들어왔어요. 벨라트리움. 이게 크리스티아눔이죠. 크리스티아눔. 벨라트리움은 잎이 좀 은빛이 나고 벌브가 이거보다는 조금 더 통통하죠. 벨라트리움은. 이거는 크리스티아눔이고요. 이거는 38,000원입니다. 이것도 동일로 보내드릴게요. 그 다음에 도깨비 방망이 뭐 이런 이름을 가지고 있는 쿠쿠아 메리아 컴입니다. 실제로 보면 이렇게, 이거 어떻게 보면 보일까요? 이렇게 보여요. 쿠쿠아 메리아 컴이고요. 도깨비 방망이 이런 별명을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쿠쿠아 메리아 컴. 이게 목부작이 3개, 현재 3개 들어와 있습니다. 쿠쿠아 메리아 컴. 이런 형태로 들어와 있어요. 이거는 쿠쿠아 메리아 컴은 35,000원에 보내드릴게요. 그 다음 에이브란스 목부작이 들어와 있습니다. 꽃대가 있어서 이거 한 개 가지고 들어왔어요. 에이브란스 여기 하얀 이게 보이죠? 이게 에이브란스 꽃대입니다. 에이브란스고요. 현재 꽃대가 한 3대 정도 있나요? 그런 것 같으네요. 에이브란스 목부작이고요. 요거는 30,000원에 보내드릴게요. 에이브란스 목부작이고요.
그 다음 요거가 빠졌네요. 요거는 유니컴인데요. 유니컴 목부작이에요. 이렇게 꽃대 신화에 꽃을 상당히 많이 불었네요. 유니컴. 요거 주황색 꽃이고요. 상당히 아름답죠. 이 유니컴은. 이렇게 목부작, 유니컴 목부작이고요. 요거는 38,000원에 동일로 보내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고맙습니다.